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오늘은 우리 인간에게 반드시 닥칠, 언젠가 반드시 종착해야 할 두 장소, 즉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런 단편 설교를 올리는 저에게 오지랖 그만 부리고 너 자신이나 똑바로 살아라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은 저에게는 너나 잘하라 는 그렇게 말하는 내용을 지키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이 내용을 반드시 선포해야 할 사명이 있기에 이렇게나마 여러 모양으로 전하려고 합니다. 얼마나 적은 사람이 혹은 많은 사람이 이 메시지에 귀를 기울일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이 적은 메시지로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는 데 도움이 된다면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일일 것이라고 판단되어 이 사역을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요즘 시대는 예전 초대교회나 중세시대나 일제강점기나 한국교회의 최대 부흥기였던 70, 80년대와는 달리 인간의 지식이나 삶의 환경, 과학, 문화, 군사, 체육, 경제 등의 전 세계의 모든 부분이 아주 빠르게 그리고 더욱더 정확하게 무엇보다 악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감각적으로나 시각적으로나 누구든지 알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마지막 시대의 사람들은 더욱더 악하여지고 자기를 사랑하여 부모와 자녀까지도 죽음에 내어주는 비참한 날들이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더욱 있을 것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중요한 것은 이 시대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지금 현재 천국과 지옥 중 어디를 가고 있냐는 것이 가장 큰 문제며 관심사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너무나도 보기 좋은 세상 문화와 오락에 빠져 자기 영혼을 관리하기는커녕 오히려 세상 사람들처럼, 아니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하게 변질되고 있다는 것이 비참한 실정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본인의 영혼이 이미 세속화가 되고 마귀에게 붙잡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의롭지 못한 삶을 살고 있으면서 자신은 매주 교회에 가니까 공정 예배에 잘 참석하여 찬송도 부르고 기도도 하고 나름 직분이 있어서 직분자 대접을 받고 또 그에 맞게 생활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삶을 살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개인적으로 제가 성경 전체 중에서 제일 두려워하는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주여 주여 했다는 것은 자기 나름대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인정하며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을 본인 스스로가 증명하는 것입니다. 선지자 노릇도 했고 귀신까지도 쫓아냈으며 수많은 권능을 행했으니 자기 자신이 봤을 때는 마음으로 의롭고 거룩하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어찌되었든 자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판단했든 가장 선하시고 정확하시고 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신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나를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시면 모든 것이 끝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보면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 버림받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 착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나 주변 사람들의 기준으로 봤을 때 거룩하고 의롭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절대로 해선 안 될 착각 중에 하나는 구원의 착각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는 전혀 구원받지 못한 삶을 살고 있는데 본인 스스로는 구원받았다고 우기면서 선포한답시고 스스로를 의롭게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돌아볼 줄 모르는 상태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대표적인 특징으로는 자기 죄를 책망받을 때 절대로 인정하려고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형식적인 눈물을 보여주며 회개했다고 할지 몰라도 영혼이 진정으로 변화를 받아 날마다 거듭나는 거룩한 신앙생활을 절대로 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그런 생각도 안 하고 더 나아가 그런 말을 하는 선지자들과 주변 하나님의 사람들을 욕하고 비판합니다. 결국에는 현실적으로 본인이 죄를 책망받을 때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돌로 치고 죽이려고 든다는 것입니다. 요즘 교회 안에서든 가정 안에서든 어디서든 이렇게 자기 자신을 돌아볼 줄 모르고 회개할 줄 모르고 자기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싸울 거 다 싸우고 자기 나름 합리화를 하면서 혈기를 마음껏 부리고 또 그것을 의의 분노로 포장하여 마치 다윗처럼 자신을 의의 사자로 착각하고 있는 사람이 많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으로 인해 주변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그 사람의 자녀들과 주변 성도들은 그 사람의 거짓된 신앙생활을 보고 탈선하여 세상의 악으로 빠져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지 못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현실을 경험해 봤을 것입니다. 오늘은 더 구체적인 예보다는 이렇게 요지만 말씀드리지만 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저를 포함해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구원의 착각을 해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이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사람들 앞에서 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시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신앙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을 경홀히 여기지 말고 그 구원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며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 합당한 거룩한 신앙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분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삶이 있고 각자 나름대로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사단의 시험을 허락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우리들에게 맞는 시험을 허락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당하는 고난은 모두 우리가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허락하신 어려움들입니다. 바로 우리들의 영혼의 그릇의 크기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이 고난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을 통해 우리들이 자신을 돌아보며 무엇이 잘못되었나, 내가 현재 하나님 앞에서 고쳐야 할 부분이 있나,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뜻이 무엇일까, 내가 어떤 부분이 더 단련되어야 하나 등의 기도로 이 고난을 이겨내며 더욱더 거룩하게 성장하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며 하나님과 가까워지며 거룩해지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구원을 받길 원하십니다.
우리들 자신 먼저 하나님 앞에서 이런 거룩한 신앙생활을 하며 주변 이웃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도 구원을 받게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공통적인 사명임을 다시 한번 새기시면서 오늘 이 시간 이후로부터 하나님 안에서 기쁘고 감사한 그리고 거룩한 신앙생활을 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